오 년 결혼 생활! 알고 보니 남편은 유부남이었다. 내 이름은 지연이다. 삼십 대 중반, 평범한 회사원. 오 년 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여름, 내가 서른한 살 때였나. 친구들 모임에서 민수 가명을 처음 만났다. 민수는 키 크고 말 잘하고 눈빛이 따뜻한 남자였다. 첫인상은 솔직히 별로였다. 너무 잘생겨서 오히려 부담스러웠고 어딘가 바람둥이 같은 분위기가 느껴졌다. 근데 술자리에서 옆에 앉아서 농담 던지고 내 얘기 귀 기울여 듣는 모습에 점점 마음이 끌렸다. 그날 밤 민수는 내 번호를 따갔고 며칠 뒤 데이트 신청이 왔다. 민수는 자기소개할 때 이혼했다고 했다. 이십 대 후반에 급하게 결혼했지만 성격 차이로 이 년 만에 끝났다고, 서류 정리도 다 마쳤다고 했다. 그땐 그 말을 의심할 이유가 없었다. 이혼은 흔한 일이었고 민수는 과거를 숨기려는 것 같지도 않았다. 그는 나를 정말 아껴줬다. 데이트할 때마다 내 취향 저격하는 선물, 맛집, 그리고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뜨거운 대화. 그와 함께 있으면 내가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사람 같았다. 삼 개월 만에 그는 나를 자기 아파트로 초대했다. 강남에 있는 깔끔한 삼십 평대 오피스텔. 내가 요리할게. 민수는 웃으며 주방으로 들어갔다. 와인 한 잔, 촛불, 그리고 그날 밤 뭐지? 이렇게까지 심장이 뛰는 게 정상인가? 그날 밤은 말로 표현하기 어렵다. 민수는 강렬하면서도 부드러웠고 난 그의 품에서 완전히 무너졌다. 그때부터 우리는 거의 매일 붙어 다녔다. 일 년 뒤 민수는 프러포즈했다. 한강공원에서 노을 지는 풍경 속에 반지 꺼내면서 지연아, 너 없으면 나 못 살아. 그 말에 눈물이 났다. 난 그를 너무 사랑했고 그의 과거 따윈 중요하지 않았다. 이천이십이 년 봄, 우리는 결혼했다. 성대한 결혼식은 아니었다. 양가 부모님, 가까운 친구들만 초대한 조용한 식. 민수는 내 손을 꼭 잡고 약속했다. 평생 너만 사랑할게. 난 그 순간 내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라고 생각했다. 신혼 생활은 꿈 같았다. 민수는 아침마다 커피 내려주고 내가 야근할 때는 회사 앞까지 마중 나왔다. 그는 밤이면 나를 안고 속삭였다. 너는 내 전부야. 그때마다 난 그의 가슴에 얼굴을 묻고 이 행복이 영원할 거라 믿었다. 물론 가끔은 다툼도 있었다. 민수는 돈 쓰는 습관이 좀 해퍼서 내가 가끔 잔소리했다. 왜 이렇게 비싼 시계 또 샀어? 하면 그는 웃으며 내 입을 막았다. 내 여자 예쁘게 해주고 싶어서. 그때마다 그는 나를 침대에 눕히고 화해의 시간을 가졌다. 그 순간엔 모든 걱정이 날아갔다. 하지만 민수의 씀씀이는 점점 의문이 됐다. 그는 월급이 꽤 높은 편이었지만 통장 잔고는 늘 바닥이었다. 회사에서 투자한 거 있어. 곧 큰 돈 들어와. 그는 늘 그렇게 말했다. 난 그땐 그의 말을 믿었다. 사랑이 눈을 가렸으니까.
문제는 결혼 삼 년 차, 이천이십사 년 겨울부터 슬금슬금 드러났다. 민수는 갑자기 바빠졌다. 회사에서 전화 오는 빈도가 늘고 야근이 잦아졌다. 처음엔 의심하지 않았다. 그는 아이티 업계에서 꽤 잘 나가는 팀장이었고 프로젝트가 많았다고 했다. 근데 이상한 점이 있었다. 민수는 폰을 손에서 놓지 않았다. 화장실에서도 잠들기 전에도 폰을 꼭 챙겼다. 어느 날 새벽 세 시쯤 그의 폰에서 메시지 알림이 울렸다. 궁금해서 슬쩍 봤는데 잠금 화면에 수연이라는 이름이 떴다. 순간 가슴이 철렁했다. 수연이 누구야? 아침에 물었다. 민수는 태연하게 말했다. 아, 회사 동료. 프로젝트 때문에 연락한 거야. 근데 눈빛이 어딘가 흔들렸다. 난 그때 더 캐묻지 않았다. 사랑했으니까, 믿고 싶었으니까. 하지만 그날부터 의심은 점점 커졌다. 민수의 외박이 잦아지고 냄새도 이상했다. 향수 냄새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너 혹시 바람 피우는 거 아니야? 결국 참다 못해 물었다. 민수는 화를 냈다. 너도 참, 내가 너 그렇게 만들었어? 그때 그의 화난 얼굴이 낯설었다. 의심은 점점 행동으로 바뀌었다. 어느 날 민수가 샤워하는 틈에 그의 폰을 열어보려 했다. 비밀번호는 내 생일이었다. 근데 잠금이 풀리지 않았다. 비밀번호를 바꾼 거다. 그 순간 심장이 내려앉았다. 왜 비밀번호 바꿨어? 나중에 물었더니 그는 회사 보안 때문이라고 둘러댔다. 하지만 그의 표정은 거짓을 말하고 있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그러니까 몇 달 전, 일이 터졌다. 어느 날 저녁, 초인종이 울렸다. 문 열었더니 낯선 여자가 서 있었다. 사십 대 초반, 단정하지만 눈빛이 날카로운 여자. 김지연 씨 맞죠? 저희 얘기 좀 해요. 그녀는 민수의 본처라고 자신을 소개했다. 이름은 수연. 순간 머리가 멍해졌다. 본처. 그게 무슨 소리야? 민수가 이혼했다고 했잖아. 수연은 차분히 말했다. 민수는 저랑 아직 법적으로 결혼한 상태예요. 이혼 서류. 그런 거 없어요. 그녀는 서류를 꺼내 보여줬다. 혼인관계증명서에 민수와 수연의 이름이 떡하니 적혀 있었다. 민수가 당신이랑 결혼한 거 나도 최근에 알았어요. 당신도 속은 거예요. 그녀의 말투엔 분노와 체념이 섞여 있었다. 수연의 이야기는 충격적이었다. 민수는 십 년 전 수연과 결혼했고 둘 사이엔 여덟 살 딸이 있었다. 오 년 전에 민수가 사업 때문에 돈을 잃으면서 부부 사이는 틀어졌다. 하지만 이혼은 하지 않았다. 민수는 수연에게 잠시 떨어져 살자고 했고 그 틈에 나를 만난 거였다. 내가 민수와 결혼한 삼 년 동안 그는 수연과 완전히 연을 끊지 않았다. 심지어 가끔씩 딸 보러 집에 갔다고 수연에게 돈을 보냈다고 했다. 그 야근이라는 시간들이 사실은 난 믿을 수 없었다.
내가 사랑했던 민수, 내 남편이 그런 사람이었을 거라고? 그날 수연은 마지막으로 말했다. 당신이 어떻게 할지는 당신 몫이에요. 근데 민수는 절대 변하지 않아요. 그녀는 그렇게 떠났다. 그날 밤 민수가 들어왔다. 난 울면서 따졌다. 너 아직 유부남이었어? 수연이 누구야? 왜 나한테 거짓말했어? 민수는 처음엔 부인했다. 그 여자 미친 거야. 무슨 소리야? 하지만 내가 서류 얘기 꺼내자 결국 무너졌다. 그는 무릎 꿇고 빌었다. 지연아, 미안해. 수연하고는 정말 끝난 줄 알았어. 서류 정리 안 된 거 나도 몰랐어. 하지만 그의 말은 터무니없었다. 딸이 있는 걸 어떻게 몰라? 그때부터 전쟁이 시작됐다. 수연은 민수를 상대로 이혼 소송을 냈고 나도 민수와의 결혼을 무효화하려고 변호사를 찾았다. 근데 그 과정이 생각처럼 쉽지 않았다. 민수는 우리 둘 다 붙잡으려 했다. 나한테는 너만 사랑해. 수연은 과거일 뿐이야 라고 하면서 수연한테는 지연은 실수였어. 다시 잘해보자고 했다. 심지어 민수는 돈을 숨겨놓고 재산 분할도 피하려 했다. 집안은 엉망이 됐다. 민수의 부모님은 나를 집안 망친 여자라고 비난했고 내 부모님은 민수를 사기꾼이라며 고소하려 했다. 수연은 내게 연락해 민수가 당신한테 뭐라고 하든 믿지 마. 그 인간 본성 못 바꿔. 라고 경고했다. 난 누구 말도 믿을 수 없었다. 민수의 달콤한 말, 그의 따뜻한 손길, 그 모든 게 거짓이었나? 소송이 진행되면서 민수의 더러운 비밀이 드러났다. 그는 수연과 나뿐 아니라 또 다른 여자와도 엮여 있었다. 이름은 혜진, 민수의 회사 후배. 수연이 변호사를 통해 알아낸 거였다. 혜진은 이십 대 후반, 민수가 야근하면서 만난 여자였다. 민수는 혜진에게도 이혼한 남자라고 소개했고 심지어 그녀에게 결혼을 약속했다고 했다. 내가 수연과 싸우고 민수와 결혼 무효 소송을 준비하는 동안 그는 혜진과 몰래 데이트를 즐겼다. 혜진은 민수의 거짓을 몰랐다. 그녀는 민수가 나와 결혼한 것도 수연과 아직 법적으로 부부인 것도 전혀 몰랐다. 수연이 혜진에게 연락했을 때 혜진은 충격받아 민수와 연락을 끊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혜진이 내게 악성 메시지를 보냈다. 너 때문에 민수 오빠 인생 망가졌어. 난 어이가 없었다. 나도 피해자였는데 왜 내가 욕을 듣는 거지? 민수의 배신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그는 회사 돈을 횡령한 것뿐 아니라 내 이름으로 대출을 받았었다. 결혼 후 민수가 투자할 기회라며 내 서류를 달라고 했을 때 난 아무 의심 없이 줬다. 그 서류로 그는 내 명의로 일억 원이 넘는 대출을 끌었다. 그 돈은 민수의 도박 빚과 혜진에게 간 거였다. 대출 사실을 알게 된 건 은행에서 연락이 온 후였다. 김지연 씨, 대출 상환 연체됐습니다. 그 전화를 받고 다리가 풀렸다. 수연과의 관계는 더 악화됐다. 그녀는 나를 원망했다. 당신이 민수를 유혹하지 않았으면 우리 가정은 망가지지 않았을 거야. 난 억울했다. 나도 속은 거야. 내가 뭘 어쨌다고 외쳤지만 수연은 내 말을 듣지 않았다. 어느 날 수연이 내 회사 앞에 나타났다. 너 같은 여자 때문에 내 딸이 고통받아. 그녀는 소리를 지르며 내 동료들 앞에서 나를 망신줬다. 그날 난 집에 와서 울었다. 내가 뭘 잘못했는데. 하지만 수연도 피해자였다. 그녀는 민수의 거짓에 십 년 이상 속아왔다. 그녀의 딸 민주는 아빠가 왜 안 오는지 몰라 매일 밤 울었다고 했다. 수연은 딸을 지키기 위해 이를 악물고 싸웠다. 난 그녀를 이해하려 했지만 그녀의 분노는 나를 향했다. 당신은 그냥 떠나면 되지만 난 딸이 있으니까 못 떠나. 그 말이 가슴을 찔렀다. 소송과 싸움이 계속되면서 난 정신적으로 무너졌다. 매일 밤 민수의 꿈을 꿨다. 그의 미소, 나를 안아주던 순간들. 하지만 깨어나면 현실이 덮쳤다. 그는 나를 속였고 내 인생을 망쳤다. 난 스스로를 자책했다. 왜 그의 말을 믿었을까? 왜 의심하지 않았을까? 내 삼십 대 초반, 가장 빛났던 오 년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났다. 친구들은 위로하려 했지만 그들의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새로운 사랑을 찾아. 그게 말처럼 쉬운가? 난 사랑을 믿을 용기가 없었다. 민수의 달콤한 말, 그의 따뜻한 손길. 그 모든 게 거짓이었다. 난 매일 약을 먹으며 잠을 청했다. 하지만 악몽은 계속됐다. 민수가 다른 여자를 안고 웃는 모습, 수연이 나를 비난하는 모습, 혜진의 악성 메시지. 민수의 배신이 세상에 알려지면서 난 사회적 낙인까지 감당해야 했다. 회사 동료들은 나를 이상한 눈으로 봤다. 남편이 유부남이었다며? 어떻게 그걸 몰랐어? 그들의 수군거림이 내 귀에 들렸다. 심지어 상사는 나를 불러 회사 이미지에 문제 생기면 곤란해라며 은근히 압박했다. 난 피해자였는데 왜 내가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나? 민수의 배신은 회사에서도 파장을 일으켰다. 그의 횡령 사건이 뉴스에 나왔고 회사는 그를 해고했다. 문제는 민수가 회사 프로젝트 자금을 빼돌리면서 내 이름도 일부 서류에 얽혔다는 거였다. 난 전혀 몰랐지만 검찰 조사를 받으러 가야 했다. 김지연 씨, 이 계좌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검사 앞에서 내 손이 떨렸다. 저는 정말 몰랐어요. 내 말은 힘없었다.
결국 난 혐의를 벗었지만 그 과정에서 회사에서의 신뢰는 완전히 잃었다. 수연과의 갈등은 또 다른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그녀는 민수의 재산을 찾기 위해 나를 고소하려 했다. 당신이 민수와 결혼하면서 받은 돈, 그거 내 딸 몫이야. 그녀는 내게 소송을 걸겠다고 협박했다. 난 어이가 없었다. 민수가 내 명의로 대출을 끌어쓴 것도 모자라. 이제 내가 그의 돈을 뺏었다는 거다. 변호사는 수연의 소송은 근거가 약하지만 법정 싸움이 길어질 수 있다고 했다. 그 말에 머리가 어지러웠다. 민수의 대출 사기는 내 경제적 기반까지 무너뜨렸다. 일억 원이 넘는 대출은 이자와 함께 눈덩이처럼 불어났다. 은행은 매달 상환을 독촉했고 내 월급으론 감당할 수 없었다. 결국 난 회사를 그만둘 수밖에 없었다. 동료들의 시선, 상사의 압박, 그리고 내 정신 상태가 더는 버틸 수 없었다. 부모님은 나를 도우려 했지만 그들마저 민수 때문에 받은 상처로 지쳐 있었다. 그러던 중 민수의 마지막 배신이 드러났다. 그는 감옥에 들어가기 전 나와 수연의 명의로 또 다른 대출을 시도했다. 다행히 그건 실행되지 않았지만 그의 변호사가 내게 연락해왔다. 민수 씨가 지연 씨에게 빚을 갚겠다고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그 말에 화가 치밀었다. 그가 갚겠다고? 감옥에 있는 그가? 그건 또 다른 거짓이었다. 민수는 여전히 나를 이용하려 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법원은 나와 민수의 결혼을 무효로 판결했다. 민수는 수연과의 이혼 소송에서도 패소했고 재산 분할과 양육비를 물게 됐다. 하지만 그는 이미 재산을 숨겼고 결국 감옥으로 갔다. 횡령 혐의와 사기 혐의로 징역 사 년이 선고된 거다. 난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민수와의 오 년, 내 사랑, 내 꿈, 심지어 내 자존심까지 다 잃었다. 집은 경매로 넘어갔고 난 부모님 댁으로 돌아갔다. 대출 빚은 여전히 나를 짓눌렀다. 수연은 딸을 데리고 새 삶을 시작했지만 그녀도 상처투성이었다. 혜진은 민수를 완전히 잊고 떠났다고 들었다. 민수는 감옥에서 나한테 편지를 보냈다. 지연아, 미안해. 나 아직 너 사랑해. 나중에 다시 시작하자. 그 편지를 읽자마자 찢어버렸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내 머릿속을 맴돌았다. 난 그를 사랑했었다. 그게 내 죄였을까? 아니면 그의 거짓이 죄였을까? 지금 난 서른여섯 살이다. 다시 시작할 힘, 그런 거 없다. 사랑을 믿을 용기도 없다. 내 삼십 대는 민수 때문에 망가졌다. 회사에서의 신뢰, 친구들의 위로, 부모님의 기대, 모든 게 무너졌다. 매일 밤 난 생각한다. 내가 그를 처음 만난 그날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를 외면했을 텐데. 하지만 현실은 잔인하다. 난 이 지옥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 비, 상처, 그리고 끝없는 자책만이 내 곁에 남았다.